안녕하세요. ideaRobot입니다. 이번에 ROS 기반 자율로봇과 로봇암이 합쳐진 모바일 로봇을 출시하였습니다. 저희 상세 페이지를 보면서 로봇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STELLA N1 기반으로 6축 WLKATA 로봇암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실제 로봇과 동일한 구조로 제작된 로봇암을 장착하여 로봇암에 대한 교육 및 연구에 용이합니다. ROS 기반 자율주행 로봇과 로봇암 플랫폼을 이용하여 개발해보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저희 스텔라 로봇암 특징은 6축 로봇암 탑재, 각종 센서 장착할 수 있는 높은 확장성, 내구성 좋은 하드웨어, 다양한 오픈소스 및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며 자사 드라이버, IMU 탑재하여 안정적인 제어가 가능합니다. 저희 STELLA N1 플러스 로봇암 제품은 12V 12Ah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어 장시간 테스트가 가능하며 배터리 병렬로 추가 장착이 가능합니다. KC 인증을 받은 로봇 플랫폼이며 500펄스 엔코더의 기어비는 1대 27 기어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라이다는 YD 라이다가 장착되어 있으며 다른 라이다도 장착되게 장착하는 곳에 호환되게 해놓았습니다. 제일 중요한 WLKATA 6축 로봇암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제 로봇과 동일한 구조로 제작된 로봇암을 장착하여 로봇암에 대한 교육 및 연구에 용이합니다. 로지텍 C920 탑재하여 1080 프레임 초고화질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스텔라 로봇암 기본 구성품은 다음과 같이 구성품이 포장되어 나갑니다. 스텔라 박스와 로봇암 박스 2개로 출고가 됩니다. 그리고 본 제품은 조립품입니다. 다음은 WLKATA 제원입니다. 6축 동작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활동 반경은 455mm입니다. 저희 스텔라 로봇암 버전은 오드로이드 N2 플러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펙은 다음과 같으며 라즈베리파이보다 좋은 성능을 가집니다. 기구부 사양입니다. 높이는 470mm, 넓이는 380mm, 폭은 545mm입니다. 특히 알루미늄 베이스로 제작되어 가볍습니다. 스텔라 로봇암의 주요 기능은 로봇팔을 이용하여 물체 이동이 가능하며 로지텍 웹캠을 이용하여 색상 및 마커 인식하여 물체 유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텔라 N1의 ROS를 활용하여 SLAM과 내비게이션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로봇에 대한 매뉴얼 및 자료는 GitHub에 업로드해 놓았으며 사용하시다가 궁금하시거나 진행하시거나 막히는 부분 있으시면 ideaRobot 포럼에 올려주시면 상세하게 답변해드립니다. 로봇 arm을 이용하여 물체를 이동하는 영상입니다.
저희는 RVIS만을 이용하여 기능을 구현하였지만 여러분들의 작업 환경에서는 똑같이 구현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카메라 영상을 이용하여 디테일하게 제어를 하시고 싶으시면 여러분들의 작업 환경에 맞게 코드를 수정하여 주시면 여러분들의 사용 목적에 맞게 목표 지점을 좌표값으로 지정해 주거나 카메라를 사용하여 더욱 세밀하게 이동하도록 코드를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신의 환경에 맞게 완성도 높은 내비게이션을 개발, 연구하신다면 WLKATA를 더욱 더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아이디어 로봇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